그녀를 처음 본 건 테니스장이었죠.
땀에 젖은 얇은 셔츠, 허벅지 위로 올라간 흰 스커트, 라켓보다 먼저 눈에 들어온 건 그녀의 허리선이었습니다.
혹시 혼자세요? 저랑 짝 한번 맞춰보실래요?
그 말투와 눈빛은 이미 첫 서브 전에 내 마음은 넘겨졌습니다.
첫 라켓보다 그녀가 더 먼저 내 가슴을 쳤습니다.
코트 위의 숨소리는 격렬했고 우리의 거리 또한 너무 가까웠습니다.
백핸드는요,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뒤에서 제가 자세 잡아드릴게요.
손끝이 허리를 지나 등으로 올라올 때 나는 공이 아닌 그녀의 체온만 느껴졌습니다.
테니스가 이렇게 숨막히는 운동이었나요?
그날부터 나는 매주 수요일만 기다렸습니다. 그녀는 언제나 진한 향수를 뿌리고 왔고 라커룸 앞에서 머리를 묶을 때마다 셔츠가 살짝 들리며 드러나는 허리라인에 나는 시선을 뗄 수 없었죠.
인석 씨는요, 왜 테니스 칠 땐 공 말고 제 눈만 봐요?
공이 안 보여서요. 공보다 다른 게 자꾸 보이니까요.
그날 라커룸 문이 툭 하고 닫혔습니다. 수건 하나 걸친 그녀가 천천히 다가오며 말했죠.
우리 땀이 좀 더 나야 하지 않을까요? 스파링 한 판 더 해요. 이번엔 몸으로.
그 순간 난 공이 아니라 지옥문을 바라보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. 그날 선을 넘은 건 라켓이 아니라 나였죠.
당신 그 여자랑 진짜 테니스만 친 거야? 사진 속 당신 라켓이 아니라 그 여자의 허리를 감싸고 있더라.
나는 공을 쳤다고 믿었지만 사실은 내 평온한 인생을 내던진 거였어요. 그날 네트 너머에는 두 쌍의 부부가 있었고 두 개의 결혼이 무너졌습니다. 이게 바람일까요? 아니면 숨죽인 내 삶에 처음 든 숨결이었을까요?
지금까지는 시작일 뿐 그 남자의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사연담은소리보따리 채널에서 계속 확인하세요.
그녀를 처음 본 건 테니스장이었죠.
땀에 젖은 얇은 셔츠, 허벅지 위로 올라간 흰 스커트, 라켓보다 먼저 눈에 들어온 건 그녀의 허리선이었습니다.
혹시 혼자세요? 저랑 짝 한번 맞춰보실래요?
그 말투와 눈빛은 이미 첫 서브 전에 내 마음은 넘겨졌습니다.
첫 라켓보다 그녀가 더 먼저 내 가슴을 쳤습니다.
코트 위의 숨소리는 격렬했고 우리의 거리 또한 너무 가까웠습니다.
백핸드는요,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뒤에서 제가 자세 잡아드릴게요.
손끝이 허리를 지나 등으로 올라올 때 나는